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아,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결국 돌아갈 곳, 우리가 결국 찾아갈 곳, 우리가 결국 나아갈 곳은 오직 주님 품인 줄 믿습니다. 나 이제 주께 가오니 주님 나를 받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의미로 또 그런 가치로 그런 영광으로 그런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새벽에 기도하는 모든 내용이 주님의 은혜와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신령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시간 일천 번제로 드려지는 예물들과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받아 주옵소서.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 어, 사람은 언제나 성장이란 걸 해야 됩니다. 당연히 아이들은 자라야죠. 자라지 않게 된다면 아마 큰 걱정이 될 겁니다. 누구나 다 성장을 해야 되고 내가 하고 있는 부분에서 성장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성장이 주는 것에 함정이 있어요. 아무리 키가 크고 아무리 외형적으로 보기 좋아도 성숙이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 되는 것이죠. 과일이 예쁘게 아무리 잘 자라도 또 과일이 아무리 맛있게 익어가는 것처럼 보여지게 성장이 잘 되어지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에 그 맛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버려지게 됩니다. 판매할 수 없죠. 즉 우리 인간도 또 우리 모든 보여지는 것도 성장은 당연히 해야겠지만 성장과 더불어 성숙을 해야 되는 겁니다. 믿음도 역시 믿음의 삶도 잘 자라는 것, 그러니까 보여지는 이 외형적인 행함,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행함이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보여지는 이 성장과도 같은 거예요. 그러나 그 내면을 이루는 믿음과 또 저, 정말 그 믿음의 행동을 했던 그 삶의 가치는 그 내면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즉 믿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원래 늘 자기중심적입니다. 하지만 성숙한 사람은 타인의 삶과 고통이 눈에 들어오게 되어 있죠. 내가 어떻게 도와야 할까? 내 손길이 필요한 것 같은데 무엇을 어떻게 도우면 좋을까? 스스로 생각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가까운 가족에게, 그 다음에는 이웃에게, 그 영역이 점점 성숙하며 넓어지는 것이죠.
즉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이타적인 삶으로 바뀌는 것이 바로 좀 더 저 성숙한 인간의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신앙도 성장이 있고 성숙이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 성숙이라는 것이 굉장히 좀 쉽지는 않죠. 그리고 성숙이라고 하는 것을 돌이켜 본다면 이 언어와 좀 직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신앙생활하고 어렸을 때 철없이 막 아이 친구들끼리 막 욕하고 뭐 하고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게 언어 생활들이 있어요. 근데 정말 예수님을 믿고 나서 이 언어의 습관들이 바뀌게 되죠. 말이 바뀐다는 겁니다. 어, 사랑스러운 말로 바뀌게 되고 또 욕을 하지 않게 되고 뭔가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은 좀 줄여가는 어, 그런 이 성숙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가만 보면 가끔 어떤 모습들을 보면 야, 어떻게 저렇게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저런 말을 할 수 있지? 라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성장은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 이, 있는데 결국에 이, 이 성숙함, 믿음의 정말 이 거룩함, 이런 것들이 조금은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성숙한 어떤 그런 신앙의 모습, 인간의 모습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그런데 본문의 서두를 보면 이혼에 대한 말씀이에요. 이혼 문제가 신앙 성숙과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혼 여부를 가지고 문제 삼지는 않습니다. 이혼을 고민하는 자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해 본 적이 있느냐? 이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요즘 시대에 이혼을 참 뭐 어떻게 보면 좀 많이 하죠. 정말 뭐 거의 뭐 정말 주변에 굉장히 많은 부분들에서 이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혼을 고민하는 데 있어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라보시는가, 어떻게 지금 이 문제들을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하고 있는가라는 것이 다른 이 핵심이라는 거죠. 사실 이혼은 자기 입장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엄밀히 따지면 그렇죠. 근데 믿음의 사람들은 이 자기 중심적으로 갈라서는 데 있어서 하나님 중심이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야 된다는 것이죠. 삼 절 말씀을 다시 보면서 어떤 것이 뭐가 문제일까라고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여기서 뭐가 문제일까요? 바리새인들이 시험하는 게 문제일까요? 뭐, 그 뭐 당연히 그 시험하는 게 문제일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단어에 주어가 문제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분명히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험한다는 건 참 걸면 다 걸리게 되어 있죠.
그런데 예수님에게 이 바리새인들은 그냥 뭐 정말 언제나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했습니다. 늘 시험하려고 했죠. 근데 여기에 중심적인 단어가 분명한 차이를 가지고 있어요. 보통 신앙인이라면 예수님이 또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는 신앙의 말에 시작이 되어져야 됩니다. 교회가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표현들이 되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 문제의 원인을 이 바리새인들은 누구로부터 시작합니까? 사람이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물론 이혼의 문제는 사람의 문제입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인의 문제들은 언어와 이 성숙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즉 우리들의 고민과 염려의 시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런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고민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지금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사람이라고 하는 이 주어를 가지고 이 문제에 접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어가 아니라는 것이죠. 즉 성숙함에, 그러니까 성장은 아무래도 자기 중심적으로 성장을 하겠죠. 그러나 중요한 성숙은 이제부터는 나의 중심이 아니라 누구를 중심으로 성숙함이 되어져야 될까요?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자기 중심을 가진 지극히 이기적인 인간이 이 문장의 주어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짧은 질문에 하나님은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도 하나님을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질문에 아, 하나님께서 이혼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떻게 바라봐야 됩니까? 뭐 이렇게 질문이 바뀌어져야 된다는 건데, 지금 의도적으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인간이, 사람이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실 문제는 이 이혼 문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혼뿐만 아니겠죠. 사람들은 세상 모든 일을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시작했으니 내가 끝내야 된다 생각합니다. 내가 이 사람을 선택해서 결혼했으니 끝내는 것도 내가 끝낸다고 생각하죠. 직장도 마찬가지고 선택한 모든 것을 자기 중심적으로 판단합니다. 심지어 믿음 생활도 그렇죠. 내가 시작한 믿음 생활은 신통치 않으면 내가 믿음을 마치려고 한다, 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이 신앙생활까지도 하나님이 개입할 여지를 없게 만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이라는 건 늘 하나님이 개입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인도하실 자리를 마련해 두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우리 신앙의 중심이고 핵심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신앙 삶 가운데 자꾸 하나님의 자리를 외면하고 모른 척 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나도 모르게 병들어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바리새인이 질문을 받으신 주님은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우리 사 절부터 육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잊지 못하니라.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 하시니. 주님은 이 대답에 어떤 주어로 대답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나눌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람을 지으신 이, 사람을 지으신 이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사람이 어떻게 하면 이혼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일을 이혼, 그러니까 이, 어, 이 나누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뭐 요즘은 어, 이혼이라고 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게 됐습니다. 그렇죠. 요즘은 뭐 예전에 뭐 칠십, 팔십 년만 해도 이혼한다라는 게 동네에 창피고 학교에서도 막 창피고 뭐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아, 근데 최근에는 사실 뭐 이혼이라는 게 아, 뭐 마음에 안 맞아. 그러면 뭐, 아, 그 티비에서도 뭐 이혼 관련된 뭐, 뭐 이혼을 앞두고 뭐 고민이 있어서 상담을 한다 뭐 이런 프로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보면 와, 정말 어떻게 하나도 맞추려고 할 생각이 없어요. 요즘 시대가 그렇죠. 그러니 뭐 이혼이 당연해질 수밖에 없어요. 맞출 마음이 없으면, 아니, 결혼이라는 건 하나님께서 한 몸이 되게 하시는 건데 이것은 뭐 몸, 육체만 한 몸인가요? 정신과 마음과 생각과 신앙과 모든 것이 하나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조금도 하나가 되지 않으려고 하는 이 시대에 당연히 뭐 이혼은 당연한 겁니다. 근데 믿음의 사람들은 여기서 고민을 해야죠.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신다는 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게 신앙의 관점이에요. 그래서 뭐 요즘은 이혼이라는 것을 어쩔 수 없이, 아니 만약에 요즘같이 정말 이렇게 이기적인 사람들을 만나면 아 정말 살기 쉽지 않죠. 정말 어려운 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저도 받아들이게 됩니다.
아니, 뭐 목사가 요즘 뭐 강단에서 이혼 얘기 쉽지 않죠. 워낙 많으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고민하는 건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하나님의 입장에서 고민하느냐. 그래서 저는 만약에 그런 고민이 있다면 기도해봐라 라는 것이 답이에요. 어쩔 수 없죠. 기도해보고 또 기도해보고 안 되면 이제는 어쩔 수 없다. 이 얘기는 들여다보면 하나님께 여쭤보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 상황을 들여다보라는 거예요. 죽을 만큼 싫겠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고민해 보자는 거예요. 그래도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도 안 되면 지금 시대가 그런 거죠. 우리는 이 모든 질문 앞에 서 있어요. 이건 다만 이혼의 문제뿐만 아니라고 저는 말씀드렸어요. 우리의 성장과 성숙이 분명히 필요할 텐데 우리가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이 모든 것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어떤 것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어떤 신앙의 모습인가? 우리 삶에서 들여다봐야 되는 것이죠. 믿음의 위인들 중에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간 사람들을 말합니다. 모압 여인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모압 여인은 그녀는 이방인이었습니다. 모압으로 이주해온 유대인과 결혼하면서 하나님의 신앙을 들여다보게 됐죠. 믿음이 성장하면서 결정적인 순간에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면 성숙을 보여줍니다. 시아버지가 죽고 남편이 죽고 그 집 남자들이 모두 세상을 떠났습니다. 시어머니 나오미가 말합니다. 야, 이제 너도 이제 고향으로 가라. 나도 내 고향 베들레헴으로 가겠다. 그때 룻은 시어머니를 붙잡습니다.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어머니를 떠나라는 말씀만 하지 마십시오라고 말을 하죠. 룻의 고백은 이 결정적인 판단의 순간에 누구를 중심으로 판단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중심으로 판단하고 있다는 거예요. 즉 믿음의 사람들은 모든 판단과 생각의 기준의 시작은 하나님이 되어져야 됩니다. 이게 바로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죠. 우리가 신앙인들에 대해서 실망할 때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아니, 왜 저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까라는 것이죠. 다만 우리 새벽에 모이신 기도하는 성도님들은 물론 어제 말씀도 기억하지만 우리 이 판단은 사실 다른 사람들에게 있지 않습니다. 결국 이 성숙의 문제도 누구에게 있어야 될까요? 나에게 있어야 됩니다. 내가 성숙해야죠. 내가 더 성장하고 성숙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더 기뻐하시겠죠. 그런 신앙의 모습이 건강하고 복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더 성숙하기 원합니다. 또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더 성숙하기 원합니다.
성장이 자랑이 아니라 성숙이 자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숙함이 우리 교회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난 주일에 참 많은 분들이 우리 교회에 비하여 정말 많이 왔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건 우리 교회가 더욱더 성숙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양과 질을 따지는 게 아니라 진짜 믿음으로 성숙한 그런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그렇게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또 오늘 새벽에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있기를 소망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